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중에 누군가 나를 다 알고 있다, 나를 너무너무 잘 알고 있다, 이건 두 가지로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는 그래서 너무 부담스럽고 두려운 거죠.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나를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나에게 좋지 않은 계획을 가진 삼자가 나를 너무너무 잘 알고 있다면 그 심적 부담이라는 게 이루 말할 수 없지 않겠어요? 그 사람의 목소리만 들어도 위축이 되고 함께 있는 것이 고통스럽고 나중에는 그 부담감이 점점 커져서 아예 사람들 만나는 자체가 싫어지는 대인기피증마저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고 아끼는 누군가가 나의 형편을 속속들이 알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나의 본심을 알아주고 공감해 준다면, 그래서 내가 억울할 때에 나를 대신해 변호해 주기도 하고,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또 갈 길을 몰라서 헤매일 때에 누군가 내 형편과 처지를 잘 알아서 나를 돕기 위해 지켜보고 있다면 그것은 나에게 큰 기쁨이 되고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쓴 다윗이 바로 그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너무나 잘 아신다. 이게 다윗에게 너무 기쁘고 위로가 되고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힘들고 지쳐서 아파할 적에 하나님은 나를 알고 계셔. 이게 다윗에게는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감시자가 아니라 나를 돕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것이 내게 확신이 되어지면 나는 그분의 은혜 아래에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다 아시니까, 응? 기대가 됩니다. 하나님. 응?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요, 우리 하나님이 나를 아시고, 세상 사람 다 외면해도 하나님이 나를 외면치 않으시고 가까이 하시니까 저는 외롭지 않습니다. 절망되지 않습니다. 소망이 넘친 바로 그 마음을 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런 고백입니다. 1절부터 4절 보십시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여기 말씀에 제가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소망이 넘칩니다, 이런 표현은 없지만요, 이 말씀 구절구절에 그런 다윗의 소망과 감사가 막 들어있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에 대해서 어떻게 그렇게 잘 아시고 계십니까? 나 자신도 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할 때가 많은데 하나님은 그런 부분들까지도 속속들이 잘 알고 계시네. 나는 그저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그렇게 잘 알고 있다는 그 사실에 너무나도 기쁘고 감사할 뿐입니다. 이게 다윗의 고백인 것입니다. 특별히 말씀에 보면 살펴보셨으므로 그랬는데 예전 성경에는 감찰이란 말을 사용했어요. 그런데 개역개정 성경에는 살펴보셨다 이 말씀으로 나오거든요. 1절에도 나오고 3절에도 이렇게 반복해서 나와요. 근데 이 말씀은요, 히브리어로 하카르타라고 해요. 네, 어떤 때 사용하냐면 땅속 깊숙이 감추어져 있는 물줄기나 보석을 찾아낼 때 사용하는 말이라요. 제가 어렸을 때 살던 집이 산자락에 있었거든요. 물이 참 귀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수도가 제대로 이렇게 보급되지가 않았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가정마다 땅을 파고 펌프를 설치해서 지하수를 끌어다가 그렇게 생활용수로 사용했는데, 저희 집은 좀 산자락에 있다 보니까 물줄기 찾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쉽지가 않은 거예요. 다른 집보다 훨씬 더 깊이 파고 몇 번을 시도하고 또 시도하고 결국은 실패해서요. 저는 어릴 적부터 물지개로 다 양쪽에, 연세 많으신 우리 어르신들은 금방 아실 거예요. 물지개 양쪽에 탁 해가지고 제가 초등학교도 들어가기 전부터 그거 이구 아랫집에 가가지고 막 이렇게 펌프해서 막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집에서 쓰고 그랬거든요. 물 귀한 거, 물길 찾는 거 그때 어렵다는 거 그때 알았어요. 그런데 팔레스틴 지역은 어때요? 더 하잖아요. 그쪽은 아예 가뭄 지역이고요. 땅 자체도 얼마나 단단한지 몰라요. 그러니 물줄기 하나를 찾으려면 얼마나 많은 수고와 노력을 기울여야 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펴보실 때 그렇게 수고와 공을 들여서 살펴보신다는 거예요. 그냥 대충 훑어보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속속들이를 다 그렇게 진짜 그 마른 땅에서 물줄기를 찾아내는 그 노력과 수고를 가지고 다 세심하게 다 살펴보신다는 그거예요. 이유가 뭘까요? 5절 말씀에 보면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그랬어요. 앞뒤를 둘러싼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사방의 적들로부터 나를 상하지 않도록 하시기 위해서 나를 다 지켜주시고 보호하신다는 그런 말씀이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그랬는데, 안수하셨다는 말은 뭐예요? 나를 축복하신다는 말씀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보호하시고 또 복을 주시기 위해서 그 단단한 팔레스타인의 그 단단한 땅, 가문 땅을 뚫고 물줄기를 찾아나는 그 심정으로 우리 모든 상황, 환경, 필요, 억울하고 답답한 마음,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살펴보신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렇게 해서 나에게 가장 필요한 거, 하나님 보시기에 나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거라 말씀이죠. 오늘 저는 저와 여러분이 그 하나님을 이 새벽에 감격적으로 만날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마음속에 확신하세요. 아, 하나님이 내 모든 상황을 다 일일이 살펴보시는구나. 그래서 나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것이구나. 그 확신이 있으면요, 내가 어떤 상황에서도 답답하지 않죠. 내가 어떤 상황에서도 힘들지 않죠. 힘들지만 그 가운데서 소망 내고요, 힘을 내고 다시 한번 주님께서 이끄시는 그 길을 담대히 걸어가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특별히 6절 말씀 보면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하죠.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귀하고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그런 하나님을 아는 지식, 여러분 그 지식이 얼마나 고귀한 지식인지 몰라요. 세상 사람들은 절대 모르는 지식 아니겠어요? 예? 저는 그 지식을 알게 하신 하나님 앞에 이 새벽에 정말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근데 유대인들에게 지식이란요, 체험이고 체득이에요. 무슨 뜻이냐면 자기 삶 가운데에서 체험되지 않은 지식은 지식이라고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말씀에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요, 다윗이 진짜 자기 삶 가운데서 아, 하나님은 정말 나의 모든 것을 살펴보시는 분이시구나, 삶 가운데서 깨닫고 체득해서, 그래서 주님, 이 지식이 얼마나 귀한지 얼마나 높은지 제가 모르겠습니다. 이 지식을 저에게 깨닫게 하시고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란 말이죠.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리 우리를 살펴보시고 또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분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 머릿속으로만 그냥 남아있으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삶 가운데서 정말 체득해서 정말 하나님, 진짜 하나님께서 제 삶 가운데 저를 갖다가 살펴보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 맞으시군요. 응? 그 신앙의 간증 아니겠습니까? 응?
여러분의 삶에 이런 간증이 자꾸 넘치길 바랍니다. 날마다 삶 가운데에서 돌아보고 또 돌아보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얼마나 살펴보고 계시는지 몰라요. 의식하지 않고 지나가면요, 무의식 가운데 지나가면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라는 걸 깨달아지지 않거든요. 그런데 삶의 구석구석 과거로부터 시작해서 현재 내 삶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그렇게 하나님께서 나를 살펴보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그런 하나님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그 하나님의 도우심이 나에게 있었다는 관점에서 모든 것을 해석하면요, 거기서 하나님이 발견되어지고요, 거기서 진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살펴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마음속에 깊은 간증과 고백이 막 우러져 나오는 것입니다. 7절부터 10절 말씀 또 보십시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여기 말씀 보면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이 다윗은 그런 경험한 거예요. 여기 스올은 뭐 지옥으로 해석할 수도 있지만요, 자기 삶의 그 지옥 같은 고통스러운 삶의 현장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은 이렇게 정말 자기가 살면 지옥 같은 삶을 사는 그 중에서도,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 없어졌군요, 하나님 어디 계세요, 하나님 안 계시는군요, 그런 게 아니라 그 가운데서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를 지켜보시고 그 상황 가운데서 나에게 정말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발견하고 체험하고 체득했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상황은요, 사실은 하나님이 어떻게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살아서 일하시는가를 갖다가 발견하는 현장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혹시 살면서 스올 같은 고통스러운 상황을 경험하십니까? 믿음의 사람이 왜 믿음의 사람이요? 그 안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알지 못한 사람은 전혀 발견할 수 없어요. 믿음이 적은 사람도 발견할 수 없어요. 영적인 안목이 닫혀있는 사람도 발견할 수 없어요. 그러나 영적인 안목이 열려져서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은 그 안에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손길을 체험하고, 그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난 중에도 감사합니다. 제 삶의 현장은 너무 지옥 같지만 그러나 이 속에서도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발견함으로 말미암아 제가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고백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의 삶이 그런 삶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세요. 어디로 가든지, 내가 어디로 가든지, 어디로 가든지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이 말씀은 뭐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제가 어느 곳에 있든지 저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그 역설적으로 표현한 말씀이죠.
16절 넘어가서 보시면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하나님은 내가 나기 이전부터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시고요. 그리고 하늘의 생명책에 다 기록해 놓으신 거예요. 하나님은 그때부터 지금까지 내가 살아 숨쉬는 모든 지나온 세월 동안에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히 우리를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해 놓으시고요. 날마다 세심하게 우물을 찾는 심정으로 보석을 찾는 심정으로 두루두루 살펴보신다는 말씀이죠. 그러니 우리가 염려할 게 뭐가 있어요? 예? 걱정할 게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 하나님을 삶 가운데서 날마다 체험하는 사람은 그래서 날마다 천국 같은 삶을 살고요. 날마다 평화로운 삶을 사는 것입니다. 17절 18절에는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잠잘 때나 깰 때나 나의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거죠. 오늘 이 하루가 저와 여러분의 그런 하나님이 고백되어지는 복된 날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모든 상황을 다 살펴보시고요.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두루 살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란 말씀이죠. 그러므로 이 새벽에 또 그 하나님을 믿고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모든 필요한 것, 하나님 앞에 간구하지 못할 것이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께서 다 준비하고 계시는데 그 믿음으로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간구하고 돌아가는 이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